네, 아, 고맙습니다.
야, <laughs>
야, 두 손으로.
안녕히 계세요.
어야, 어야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가짜이.
또 나와요.
간다.
저희 갈게요, 어머니.
조심해서 가라.
너무 일찍 가서 죄송해요.
아니, 양타 뭐로 챙겨가는 거 어쩌는 거 그것도 모르겠다. 뭘 다 챙겨가나.
예, 다 챙겼어요, 어머니.
엄마, 차 옵니다.
다 챙겼어요, 어머니. 안녕하세요.
예, 예.
구정에 또 뵐게요.
건강하세요. 무리하시면 안 돼요. 무리하면 안 돼.
어떡해.
아, 뭐 산사물로 살찌는데 음식이
<laughs> 규영이도 이거 내리고.
안녕히 계세요.
뭐라고.
뭐야. 올리 내리고.
갑니다.
갑니다.
갈게요, 어머니. 전화 드릴게요.
완도 가요, 완도?
이 탑차가 여기 있노? 그때 얘기했던 탑차가 여기
개미가 지금 300개
있다고?
뭐 한 마리가 뭐 지나가던데.
날파리 아닌가?
완도군 화흥리. 넣었다.
산이라 그러나?